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얼굴이 좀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것 같은데요?
화장품을 올리브영 거에서 아모레퍼시픽 헤라 거로 바꿨습니다. 헤라 화장품.
아하! 헤라 그 저기 구두 신을 때 쓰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하.
<laughs> 자, 요즘 뭔가 지금 뭐 또 이상해요. 개인 투자자들의 국내 채권 순매수액이 이천이십이 년에 육천오백억, 이십삼 년에 많이 올랐죠. 오조. 그리고 이십사 년에 육조 팔천억. 지금 계속 늘고 있습니다. 기사 하나 보니까 일주일 동안 이제 오천억 들어왔습니다. 오천억. 슈퍼리치가 투자하는 상품으로는 제일 앞에 미국 장기국채가 딱 나왔습니다. 진짜 부자들이 채권으로 몰린다고 한다. 잠깐 여기서 채권? 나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겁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채권이 뭔지. 돈을 받아야 하는 사람과 돈을 갚아야 하는 사람이 나눠집니다. 저기 보면은 저하고 현준 대표님이 이렇게 웃으면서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laughs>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돈을 받아야 하는 사람이 채권을 사는 거죠. 돈을 받을 권리를 사는 겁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돈을 빌리고 갚아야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이게 채권, 채무 관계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채권이 그대로 이 금융상품의 이름이랑 똑같습니다.
음. 채권하고 주식 중에 어떤 시장이 더 클 것 같으세요?
당연히 주식?
여기, 여기, 여기 너무 잘 알아가지고 그 눈동자를 그렇게 크게 뜨는 것 자체가 모르는 척 한다는 게 너무 티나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주식 아니에요? 어, 네. 편집 잘해줘요.
<laughs> 여러분들이 주식에 투자하냐 마냐 이거는 결정하는 사항인데, 돈을 빌리는 거 다 돈 빌리죠?
네. 네. 맞아요.
주택담보대출 빌리죠?
네, 빌려요.
신용대출 빌리죠?
학자금 대출도 있습니다.
그렇죠. 대부분 돈을 많이 빌려요. 채권 시장이 훨씬 큽니다. 정말 몇백조 원씩 돈을 써야 되는데 그걸 이제 우리한테 발행하는 거. 그걸 누가 발행했냐?
아.
정부, 국가 하니까 이제 국채 해가지고 어, 국가가 발행한 채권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국채에 특히 관심을 가지는 이유, 내가 돈을 어디다 빌려줄 때 이 사람이 좀 갚을 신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네.
아무한테나 빌려주면 안 되잖아요.
네네.
삼성전자가 망하더라도 우리나라가 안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 훨씬 더 큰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러니까 안전해 보여. 국가가 발행했으니까.
아.
근데 어 그래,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이런 걸로 망할 수 있지 않아? 근데 미국은 안 망하겠지? 전 세계에서 제일 안전하지?
와, 미국은 진짜 안 망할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미국 국채를 보통 투자하려고 하시는 것 같고요.
아. 사람들이 이렇게 몰린 이유가 뭘까? 슈퍼리치 왜 갈까? 역시 이것 때문입니다. 미국은 금리 무조건 내린다. 이게 이제 미국의 에프오엠씨라고 연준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미국의 통화정책에 대해서 논의를 합니다.
네.
저 파월 아저씨가 이제 딱 가운데 딱 앉아있어요. 옆에 쫙 그 멋있는 사람들이 공부 많이 하고 막 뿔테 안경 쓰신 분들이 딱 와요.
네.
와가지고 앉아서 자, 우리 저기 캘리포니아 금리 어느 정도가 적당하다 생각하시오? 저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내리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해요. 막 하면서 이렇게 <laughs> 하는 겁니다. 금리가 어느 정도 수준에 될 것 같아?
너가 생각하는 수준의 점을 찍어봐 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매번 해서 발표를 해요.
음. 투표 결과 보여주는 거랑 비슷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음.
저 맨 왼쪽에 몰려있는 점덩어리들 있죠?
음.
예, 저것들이 이천이십사 년 현재고요.
아하.
그러니까 올해는 요 정도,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어? 네.
내년에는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사이가 제일 많습니다.
음.
내후년에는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그리고 더 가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이렇게 하니까 당연히 금리가 내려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금리 인하가 시사되니까 채권을 사는 게 맞나요?
음.
지금 채권 사야 돼? 이런 고민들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잠깐, 금리가 인하되는데 왜 채권을 사는 걸까?
음.
왜냐면 사람들이 이, 지금 아마 제가 장담하는데요.
음.
영상 딱 보시면서 <clears throat> 옆 사람이 많은 척해. 금리 인하되니까 채권 사야지.
음.
아, 그치, 맞아. 아.
아, 이거 너무 공감돼.
<laughs>
채권이라고 하는 거는 애초에 보통은 발행할 때 금리가 정해져 있어요. 우리는 오 퍼센트 발행할게. 근데 예를 들면 우리나라가 오 퍼센트 발행했으면 미국이란 나라는 좀 더 부강하니까 신용도가 높으니까 어, 우린 사 퍼센트 할게.
네. 음. 네.
우리 이자 좀 덜 줘도 우리가 안전하겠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발행하는 시점마다 금리가 다 정해져 있는데 채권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채권이 여러 개 있는 중에 이제 하나를 골라야 돼. 근데 나는 돈을 무조건 빌려주고 이자만 따박따박 받으려는 투자자야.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앞으로 금리가 내려간다 쳐봐요.
음.
그러면 지금 오 퍼센트짜리 발행을 하다가 금리가 내려가면 사 퍼센트짜리, 삼 퍼센트짜리 이렇게 발행을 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내가 아무것도 투자를 안 하고 있으면 대한민국 정부가 나중에 발행하는 금리 내려간 채권을 투자해야 되잖아요.
네.
같은 돈을 투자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자를 덜 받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거 금리 높을 때 발행돼 있는 거를 빨리 사야 되겠다.
음.
막차 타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과거의 채권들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그렇죠.
몰려, 몰려.
품귀 현상이 일어나니까 결국에는 그 채권 가격들이 오르는 겁니다.
아우, 야, 완벽한 설명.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채권을 투자하면 그냥 이자 따박따박 받는 거 아니야?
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많은 채권 투자자분들은 사실 채권을 주식처럼 쌀 때 샀다가 비쌀 때 팔아야겠다.
음. 네.
어, 금리가 높을 때 샀다가 금리가 떨어지면 팔아야지 라는 식으로 시세 차익을 위해서 매매를 많이 하거든요.
음. 어허, 네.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내일 동료들한테 어깨뽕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죠. 회사 친구들은 그럴 겁니다. 야, 그거 오 퍼센트 그거 받아먹어서 뭐하냐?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너 모르니까 그러지.
어, 그러면 이제 씩 웃으면서, 야, 그 채권 수익률로 하는 게 아니야.
아, 너무 멋있다.
야, 채권의 가격, <laughs> 가격이 바뀌잖아. 바보야.
채권을 어떻게 사는 건지 굉장히 쉬워요. 토스뱅크에 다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너나위님은 토스뱅크를 안 깔아보셨을 것 같아요.
네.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 깔아봤나요?
아, 깔았죠.
아,
왜냐면 뭐 이체 수수료 이런 것 때문에 뭐 한번 이벤트 한 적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깔았죠.
아, 역시 저도 네?
<laughs> 네.
신용카드 만들면 뭐 십만 원 주는 거, 십사만 원 주는 거 있잖아요.
어, 네. 했습니까?
하죠. 다 하고 다 해지하는 거예요.
토스에. 어. 보면 토스뱅크에 접속을 하시고요. 투자가 있습니다. 채권으로 목돈 굴리기.
음.
그걸 딱 누르시면 몇 명이 샀는지도 저렇게 보여주시고요.
맞아요, 맞아요.
미국 국채, 뭐 십일 개월 키움캐피탈, 뭐 한국캐피탈, 뭐 롯데카드 뭐 이런 데서도 발행을 합니다.
우와.
자, 여기서 잠깐 하나를 먼저 말씀드리면 채권이라는 게 여러분들은 국채만 있는 줄 알고 계시는데요.
음.
아까 현준 대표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국가가 발행하면 국채, 회사가 발행하면 회사채, 은행이 발행하면 은행채, 모든 기관들이 발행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은행채.
뭐냐면 나 너한테 차용증 써줄 테니까 돈 좀 빌려줄래 라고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음.
그래서 저런 기관들이 채권을 발행을 하고 있고요. 미국 국채 금리 이런 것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미국 국채를 딱 들어가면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금리가 더 높다.
어, 그러면은 미국 국채를 해야 되겠네요.
미국 국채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 가서 그냥 구매하기 누르시고 구매하시면 여러분들의 돈이 쑥 국채로 넘어가는 겁니다. 주식 종목 사는 거하고 완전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수익금 계산하기 요렇게까지 딱 나옵니다.
음.
그래서 요거까지 확인하시고 채권을 사시면 된다. 아, 요즘에 또 이거 또 유행이에요. 저 코인 때문에. <laughs> 이, 이, 이 짤이 또 돌아, 요즘에.
그러니까. 아.
지금 계속 저 삼각지대 지금 돌아가잖아요. 어떻게 하면 나한테 맞는 투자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음.
나 빨리 뭐, 뭐 하면 돈 벌어? 그게 보통 어떻게 되냐? 올랐기 때문에 살려고 하는 거예요, 마음이.
맞아, 맞아.
두 번째는 딴 사람이 나보다 돈 많이 번 사람 누구지? 왜 쟤는 저렇게 벌었지? 비교하는 거. 이걸 이제 먼저 없애야 되고.
맞아요.
뭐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첫 번째, 내가 최종 골이 뭔지 결정하고 그 골이 언제까지 달성돼야 되느냐에 따라서 역산한 나의 목표 수익률, 기대 수익률, 이게 있어야 되고, 그 이상은 욕심낼 필요 없어. 딴 사람이 많이 벌었다 해도.
음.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돈을 잃어도 괜찮은가? 얼만큼 잃을 수 있는가? 난 십 퍼센트 잃어도 괜찮아. 그 마음? 그거는 소액 투자라든지 뭐 이런 걸로도 한번 경험해 볼 수 있거든요.
네.
그거 알고 나면 이게 함수 딱 나와가지고 어, 너는 채권이야. 어, 너는 배당주야. 너는 이티에프야. 너는 주식이야. 너는 부동산이야. 너는 코인이야. 이게 딱 나옵니다. 그건.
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돈을 버느냐 못 버느냐보다 내가 얼마나 저 사람보다 많이 벌었느냐 혹은 적게 벌었느냐에 따라서 감정 관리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한번 여러분들한테 맞는 투자 유형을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지금 여기, 아, 여기 목경님, 토스 미국 국채가 장외 채권이라 중간에 팔지 못하고 만기 때까지 가져가야 해서 만기 때 달러로 받았을 때 환율에 따라 손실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야,
해외 채권에 투자하실 때 한 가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더 있습니다. 그게 바로 환율인 거죠.
음.
만기 때까지 만약에 거래가 안 되는 채권을 매수하시게 되면 실제로 팔 개월 뒤에 팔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음.
근데 그걸 팔고 내가 원화로 바꾸잖아요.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사이에 환율이 막 엄청 떨어진 거예요.
네.
그럼 실제로는 달러상 시세 차익은 나더라도 원화로 바꿨을 때 남는 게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까지 감안하셔서 투자를 한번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재밌는 점을 하나 말씀드리면, 아까 이제 금리 내가 받는 거, 근데 환율 혹시 떨어지면 내가 잃는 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 대박. 음, 음, 네.
근데 그게 사실은 같이 움직여요.
아하!
미국의 환율?
네.
결국에 이거는 미국의 달러 가치하고 원화 가치의 비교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환율이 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달러 가치가 되게 센 상황이에요.
센 거죠.
근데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내려요? 그럼 금리라고 하는 건 전반적으로 그 나라의 체력이거든요.
그렇죠.
금리 내린다고 하면 경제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 나 미국에 돈 있는데 이제 미국 안 좋아진다고? 그럼 미국에서 돈 빼야지?
음.
하면 어떻게 되냐면 달러화가 떨어집니다. 환율이 떨어져요.
어, 그렇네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금리가 떨어지면 환율도 같이 떨어져. 그거를 한번 고려를 해보셔야 됩니다.
고려해야겠네요. 아, 좋습니다. 엔화로 미국채 사면요? 야, 이분 봐라. 아, 이거 돌아, 돌아가네, 이거.
이분 훌륭하신 분이, 어, 어.
<laughs> 지금 엔화가 또 반대로, 반대니까, 반대 상황이니까, 좋아질 수 있으니까, 더블로 먹겠다 이거잖아요.
네. 앞으로 이제 좋아질 수 있으니까. 아, 실제로 워런 버핏이 어, 엔화로 요새 많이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환차익도. 네. 아, 네.
일본에다가.
뭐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네.
미국 국채 사라, 팔아서 미국 주식 사면 어떨까요?
지금 미국 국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괜찮은 거죠. 이제 올라가면.
괜찮죠.
내가 원화로 안 바꾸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어차피 그 돈 달러만 가지고 움직이실 거면 상관이 없죠.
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미국 주식 뭘 사냐는 거죠.
그렇죠.
<laughs>